음, 좀 편하게 말씀드려도 될까요? 그냥 짧게 제작비가 이만큼이었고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 여러분 괜찮으시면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. 저희 마지막에 타임라인에 보면 조수미 선생님이 부르신 노래에 The Water is Wide라는 곡을 썼잖아요. 근데 그 가사가 바다가 너무 넓어서 건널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나, 우리한테 배를 주세요. 이걸 같이 노를 저어서 건너갈 수 있게. 저는 그러니까 그 조수미, 조수미라는 사람이 가진 너무너무 아름다운 목소리와 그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런 소프라노로서의 자, 그 위치도 있지만 그 가사가 정말 아름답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리고 그 가사는 백이십 년 이민사를 약간 보여주는 아름다운 가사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저 개인적으로도 이 영화 만드는 작업도 그랬어요. 저는 처음에는 그냥 나 혼자 어떻게든 이거를 기록을 해보자였는데 막상 시작하니까 너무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기 시작했어요. 근데 이제 그분들 중에 한 분이 여기 계신 우리 예수정 선생님, 최태성 선생님, 저의 예지, 아, 그리고 이제 뮤지션들이에요. 그러니까 일 편은 처음에는 제가 제작비를 천만 원을 받았어요. 천만 원으로 처음 그 파트 원을 만든 건데 그때는 이제 이그나스 장이 하와이 심포니의 악장이면서 그래도 이제 로컬에서 유명한 친구잖아요. 그 친구한테 연락을 해서 이게 나 이렇게 좋은 프로젝트가 있는데 좀 도와줘. 우리 이걸로 아름다운 거 십오 분짜리만 하나 만들어 놓자. 클래스룸에서 상영될 수 있게. 한국의 아름다운 역사가 하와이에 이렇게 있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민족들이 어우러져서 잘 살고 있는데 아이들한테 이걸 보여주고 싶다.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개런티 묻지도 않고 무조건 같이 해줬어요. 그래서 이제 그게 잘 나와서 이제 큰, 꿈을 좀 크게 갖게 된 거예요. 용재오닐은 한국에서 굉장히 팬덤이 있기도 하고 그것 때문만은 아니었고요. 사실 어, 어머니가 전쟁고아셨잖아요. 그리고 입양됐고 미국으로. 그래서 그 할머니 밑에서 자랐고 백인 할머니 밑에서 그런 어떤 이민자의 마음, 그런 약간 차별받았던 경험들이 있는 연주자니까 연주도 깊이가 다를 거라고 저는 믿었어요. 그래서 이제 일 편을 잘 만든 걸 가지고 용재오닐한테 그냥 소셜미디어로 연락을 했어요. 소속사를 거치면 저희가 당연히 감당할 수 없는 아, 그런 아티스트 fee가 있으니까. 그래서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진심을 다해서 얘기를 했어요. 우리는 이런 걸 하고 있고 도와주면 너무 좋겠습니다. 답장이 왔어요. 한, 한 달 있다가. 하고 싶은데 스케줄이 안 된대요. 정말 이제 너무 감동적인 이야기고 도와주고 싶은데. 그래서 이제 그랬어요. 저는 그러면 하와이 못 오면 제가 계신 데로 가겠다고 했어요. 왜냐면 그 하와이에서 디아스포라의 역사는 시작을 했지만 이분들이 또 다른 데로 전 세계로 뻗어나갔잖아요. 그래서 독일이면 독일, 뭐 미국이면 미국 다 아름다운 디아스포라 역사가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용재오닐이 어디서 지금 연주를 하고 있건 저는 분명히 거기 또 아름다운 이야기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하지만 하와이 오면 이런 이목순 이런 아름다운 스토리가 있으니까 참 좋겠다. 그 친구가 한 달 있다 연락이 왔어요. 콘서트 하나 캔슬이 됐대요. 사박 오일이 나온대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전부 재능 기부로는 할 수 없었고 당연히 저희가 아, 이 제작비가 지금 물어보셔서 말씀드리면 아, 미국과 한국에서는 제작 지원 공모로 모아가지고 만들었고 총 이억이 들었어요. 너무 적은 돈이잖아요. 사실 저희 음향 녹음만도 되게 비용이 많이 드는데 누구 한 명 여기 제작에 참여한 거의 한 백 명 가까이 될 것 같은데 자기 원래 그 페이를 받으신 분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게 그 마음이 저는 하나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소중한 우리 역사를 같이 만들자. 네, 그래서 리처드 용재 오닐도 그렇고 이제 대신에 이제 저는 뭐 호텔이나 이런 것들은 되게 좋은 데를 해드리고 싶었어요. 연주자에 대한 최, 최소한의 배려이고 또 멀리서 오니까 항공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제가 당연히 부담을 해드렸지만 artist fee는 거의 진짜 뭐 재능 기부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정말 큰 도움을 많이 주셨죠. 마찬가지로 김지연 씨도 세계적인 연주자인데 이제 일 편, 이 편을 잘 만들어 놓고 그때 연락을 주셨어요. 최소한 제가 그러니까 개런티는 말씀 못 드려도 이렇게 아름다운 프로젝트 같이 해주신다면 이 정도의 퀄리티는 제가 보장할 수 있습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한 거였고 이제 케올라비머 같은 경우는 칼라우파파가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특수한 공간이잖아요. 그리고 거기서 제가 저는 처음에 이제 무지개 나라 유산이라는 작품을 할 때 우연찮게 그 한 줄을 봤어요. 한국인 이민자가 거기 물에 빠져서 죽은 사람이 있다. 자살로 추정이 된다. 그 한 줄이었어요. 그 근데 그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첼리스트가 되지는 못했으나 첼로를 오래 했어요. 그래서 언젠가 이기를 꼬셔가지고 이그나스 장을 잘 설득해서 가서 그냥 우리 둘이 음악으로나마 이분들을 고향으로 보내드리자. 그런 그냥 소원이 있었어요. 영화 하기 전부터. 그랬는데 이제 제작 공모에서 또 이제 한 몇천만 원을 받게 된 거예요. 그래서 헉! 이기한테 물어봤어요. 우리 가서 연주를 하자. 근데 한국인만 하면은 그게 너무 그러니까 관, 관련도가 떨어지는 거예요. 우리는 그 마음이지만 그 사람들이 볼 때는 어, 갑자기 난데없이 웬 코리안 뮤지션들이 와가지고. 그래서 이제 이기한테 물어봤어요. 가장 존경받는 하와이안 뮤지션이 있냐고 했더니 케올라비머는 정말 살아있는 전설이에요. 하와이에서. 하와이 왕 그쪽에 혈육이 있고 그 하와이 원주민인 거죠. 그리고 칼라파파로 끌려갔던 사람들 중에 반 이상이 하와이 원주민이래요. 그래서 약간 그분이 약간 영매 역할 같은 되게 정말 신 뭐라 그럴까요? 우리를 이렇게 연결해주는 듯한 그런 역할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하면 그러니까 이분들의 모든 분들의 정말 힘이 합쳐져 가지고 만든 영화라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. 이제.
살짝 오른쪽 향해서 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